이번 주 황금마차가 찾아간 곳은 탄탄한 이야기와 뛰어난 연출, 거기다 배우들의 명품 연기로 갈수록 재미를 더해가는 국민 드라마 선덕여왕의 촬영 현장입니다. 그곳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저와 함께 지금 가보시죠. 어두운 밤길을 달려 도착한 곳은 용인에 위치한 드라마 세트장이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대낮처럼 불을 훤히 밝히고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요. 날씨까지 추워서 다들 너무 힘들어 보이죠?
오늘 하루 힘들었나요? 황금마차가 싱싱싱 어디든지 달려갈게요.
씩씩씩 씩씩씩 씩씩씩.
일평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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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뉴에는 없어 없어 주는 대로 받아주세요.
싫어 싫어 싫어. 없어 없어.
황금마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방장 아줌마 박슬기예요.
네.
네, 아주머니 잘 오셨습니다.
야,
자, 오늘 저희를 부른 손님들이 누군가요?
오늘 주인공은
바로 선덕여왕 이요원, 김유신, 엄태웅, 비담, 김남길 씨였습니다.
지야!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기리 오빠 안녕하세요.
야,
예, 오늘 이렇게 마, 황금마차를 불러주신 특별한 이유라도 혹시 있으신가요?
저희 스태프분들이 지금 수개월간 되게 고생 많이 하시고 지금 이제 계절이 바뀌어서 이제 겨울이잖아요.
인기리 장난 아니야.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예, 저희가 이렇게 좀 조금이나마.
평소에 간식들은 자주 드시나요? 어떻게?
그럼요. 예.
어, 어떤 간식을 주로 드시는지.
떡볶이 카레랑요.
카레랑.
떡볶이가 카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자, 우리가 그러면은 너무 지금 이 세 분이 만드실 이 떡볶이가 벌써부터 지금 기대가 돼요.
예? 그렇죠.
태용 씨 뭐 나름 준비하신 거 있으세요?
예, 예.
예, 저 뭐 떡볶이.
어.
본인이 준비한 거 아닌 티를 내면 안 되거든요. 예, 예.
네, 맞습니다.
내가 준비한 거 같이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네.
오늘 뭐 준비하셨나요?
예, 제가 시장 가갖고요.
예.
예, 예.
떡이랑 이렇게 파랑 이렇게 오뎅.
야, 우리 태용 씨가
야, 정답이죠.
이거죠.
지쳤어, 벌써.
굶주린 우리의 배우분들이 우르르 몰려나와 계세요.
아이고야.
우리 요원 씨가 한번 주도를 해주시죠.
저는 근데 그때그때 컨디션에 따라, 따라 맛이 틀려져서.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여기도 있고.
손이 차세요.
자, 드디어 여왕님의 칼질이 시작됐는데요.
자, 자, 자.
이거 내가 써는 거 못 봐?
오.
아니, 지금 그러면은 뭐지? 엄태웅 씨와 김남길 씨는 뭘 좀 도와주면 좋을까요? 어, 지금.
우와, 우와!
오!
장난 아닌데요?
얘가, 얘가 아주
오, 괜찮은데요?
어, 이거 남길이가 쓰면 되겠네.
내숭이 어머머.
아니 아니 쓰는 건 그냥.
대단이야, 진짜. 짝짝짝 쓰는데 얘는 너는 기교를 부리네?
어.
얘 되게 잘한다.
우리 남길 씨는 뭐 이거 던지기 혹시 궁금해지는데.
지금 질 수 없잖아요.
야.
예.
예, 그럼
까지요?
야.
자, 잘 안 되는 우리 태웅 씨.
안 되니까 여기, 여기 안 돼, 이게 한 입 들어가니까.
요리 일주 하셨던 건 아니고?
에이, 심해야 된다니까.
아니, 그래도.
아.
그 다음에 다음 순서는 뭔가요?
네, 물 끓이고 있습니다.
아, 물.
네.
물 끓이는 동안 우리가 궁금한 게 많잖아요.
그럼요.
일단은 세 분 팀워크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혹시 이렇게 관계가 어떻게 되시나요? 자,
어.
저희는 동갑이고요.
어, 친구, 친구.
오, 제일.
오라버니시고.
아, 그래요? 세 분이 다 친구 같은데, 우리.
왜, 왜 그러세요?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뭐?
네, 유신이 형이 동안이에요.
동안이죠?
아, 인정을 다 하시는구나.
예.
우리 남길 씨도 하나 던져주셔야죠.
그러면, 예, 예, 예. 한번 엄태웅 씨한테.
뭘 자꾸 던져요? 뭐 피구예요? 피구예요?
아, 그래도 한 말씀 토스를 해주셔야지.
주거리 받거리.
자, 지...
야! 기분이 어떠세요?
최고죠.
아, 그래요? 이원 씨가 평소에 잘해주세요?
짱입니다.
어, 짱이에요. 어떻게 잘해주시는데요?
사탕도 줘요.
사탕을 준다고요? 먹을 걸로 다 드려요?
네.
네. 아니, 우리 태용 씨, 태용 씨는요? 태용 씨는 어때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말이 없죠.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남길 씨는요? 어. 예, 알겠습니다.
자, 역시나 같은 대답이 없습니다. 자, 배우들도 배가 많이 고팠는지 음식을 나눠주다 나중엔 본인들이 먹는데 더 열중하는 모습인데요.
이원 씨 처음 봤을 때 상상했던 것과 다른 점이 뭔가요?
쌀쌀맞고 까칠하고 그럴 것 같은데 첫인상이
오.
예, 첫인상이.
되게 예, 성격도 좋고 털털하고
뭐 어떤 현상에 대해서 딱 정의를 내려주는 게 있어요.
어, 정리를.
네, 뭐, 뭐 혼란스러울 때 딱 정의를 내려주면은
아, 좀 이렇게 가르치려고 하시나요? 혹시 요.
예,
아,
아니에요. 제 성격이 약간 좀 이렇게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 성격이고
예. 아.
어.
유신이 형 같은 경우는 그냥 그냥 뭐 이런 성격이라
네.
사람이 워낙 좋아서
그게 좀 답답해서 제가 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예, 이렇게 막 세트에서 엔지 많이 내면 불려가갖고 오빠는 공부해야 돼.
어. 예.
오빠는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된다고.
자, 그럼 비담 김남길 씨는 엄태영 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항상 뭐 유하게 넘어가고 화를 내는 걸 여태까지 사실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오.
정말 그럴까요?
잘 안 내고 뚱한 스타일이에요.
아, 예, 예.
뚱한 스타일이에요.
예, 예.
네.
오늘 가장 중요한 우리 선덕여왕 팀들의 미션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예쁜 놈 고기 하나 더 준다 미션입니다.
아하!
자, 다 함께 출발!
출발! 자, 갑시다! 우! 자, 일단 출발하기에 앞서서 저도 미션을 한번 해보려고요.
예, 예. 미션을요? 어떻게 해요?
예, 우리 남길 씨한테 일단은 고기 한 점 드리고 시작할게요.
어, 어. 아, 남길 씨한테 고기 한 점 드리고.
예, 남길 씨, 아.
아, 그럼 저는 너한테 떡 하나 먹이고 시작할게요.
예.
예.
가시죠. 예.
가자고요! 황금마차가 찾아간 날 오후에 즉위식 장면 촬영이 한창 진행 중이었는데요. 이날 영하의 추운 날씨 속에 촬영이 진행돼 연기자들은 물론 스태프들까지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밤에는 이렇게 눈까지 뽀송뽀송 내렸는데요. 하지만 빡빡한 스케줄 때문에 잠시도 쉴 수는 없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음식을 가지고 드디어 스태프들이 있는 곳까지 왔어요. 오는 도중에 이 잠깐만 이 비담 씨가 그렇죠.
저 알천인데요.
아니요. 잠깐 비담 씨가 알천장 씨로 바뀌었어요. 우리 주방 아주머니하고 눈 맞아가지고 다시 어디 가신 것 같아요. <laughs> 비담 씨하고 이효원 씨하고 말을 타다가 낙마를 하는 사고가 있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몸은 좀 괜찮으세요?
네, 괜찮고요.
예.
멋있게 떨어졌어요. 안 다치게.